안녕하세요. 채환님 반갑습니다. 정말 죽고 싶을 때 벼랑 끝에서 살고 싶은 마음에 명상을 찾다가 채환님 명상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처음 채환님 명상에 위로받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울었습니다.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희망으로 나갈 수 있는 용기를 낼 수 있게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또 한 분은 33살, 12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한부모 가정 엄마입니다. 채환님, 비 때문에 너무 힘드네요. 몸도 정신도 온전치 못해 일을 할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눈 뜨는 시간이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또 한 분, 저의 어머니께서 어깨가 아프다고 피곤하실 때마다 세상을 떠야 편안한데 라고 한 시간이 멀다 하고 말씀하시고 몸에 좋은 것 보이면 알아보라고 하시고, 게다가 전 어릴 때 지식이 부족했기에 그 모습이 박혀 있어서 제가 얘기해도 일에 대한 결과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스스로 맞다고 주장하십니다. 아, 엄마가 이제 주장이 너무 강하다, 이 말씀이군요. 영양제도 다양한 방법으로 공부해서 지식을 쌓은 후 영양제 효과 없다고 말씀드리면 TV에서 의사가 나와서 말했다고 말씀하셔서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뜻대로 구매해드립니다. 이런 어머니 덕분에 직장 안 가고 쉬는 날은 제대로 수행하며 지냅니다. 라고도 적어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사연들이 많네요. 네. 이 여러 가지 사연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거 뭔가요? 내 생각과 다르게 세상이 흘러가는 거예요. 내 생각과 다른 거예요. 인생은 내 맘대로 안 된다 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인생은 내 맘대로 안 된다. 인생이 내 맘대로 잘 되는 사람 여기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 사람은 분명히 있어요. 인생이 내 맘대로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여러분? 인생이 어떻게 되든 그 순간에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이 어떻게 방향으로 흘러가든 살아있으면 됐다 하면 그 사람은 인생이 내 맘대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한 내 인생은 내 맘대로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죽기 전까지는 인생이 내 맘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사람은 항상 목표와 자신이 원하는 무언가가 원이 있다. 그래서 그것이 되지 않으면 인생이 내 맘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마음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건 내가 어떤 방향의 목적을 잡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내 맘대로 되느냐, 인생이 내 맘대로 되지 않느냐 차이지, 이건 인생이 문제가 아니라 각자의 목적이 문제라는 거예요. 저의 목적은 오늘 하루 살아있으면 됐다. 감사하다.
오늘 하루 살았으면 됐다. 대한민국에 40분마다 한 사람이 스스로 삶을 마감해요. 그래서 하루에 37명에서 40명 정도가 스스로 삶을 마감합니다. OECD 국가 중에서 대한민국이 1등이고 1년에 14,000명 정도가 스스로 삶을 마감해요. 그리고 교통사고가 1년에 5,000건에서 7,000건 정도가 나고요. 그리고 사람이 사망합니다. 여러분 차 타시잖아요. 저도 자가 운전자이기도 하고 차도 많이 타고 비행기도 많이 왔다 갔다 타고 다녀요. 아마존 갈 때는 30시간씩 비행기를 타고 몇 번을 갈아탑니다. 잘 살아있어요. 지금까지 어찌됐든 간에. 그러면 내 맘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인생이. 2초에 한 명씩 사람이 죽어요. 지구에는. 그리고 1년에 360만 명이 오염된 물을 먹고 죽어요. 물이 없어서 죽고 오염된 물을 잘못 먹고 360만 명. 1년에 360만 명이면은 하루에 10,000명이 물 때문에 죽는 거예요. 지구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캄보디아에도 저희가 가기 전에는 오염된 물을 드시고 수온 때문에 축적이 되어서 많은 분들이 생명이 힘들었는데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물까지 만들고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여러분께서 지금 하고 있는 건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그리고 아마존이 지구의 30%의 산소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해요. 거기에 여러분께서 지금 나무를 심고 계시잖아요. 지구를 살리는 일이에요. 이걸 귓전가족과 희망을 파는 사람들, 우리 대학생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의미 있고 뜻깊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이로운 일을. 여러분이 행하고 계실 일이 얼마나 큰 일인지 꼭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세상에 2초에 한 명씩 죽어가는 이 지구촌에 우리가 지금 살아있다라는 것. 이건 너무나 묘한 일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지금 살아있고 인연이 돼서 서로 마주보고 월화 목요일날 이렇게 함께 소통하면서 희망을 부르짖고 세상에 이로운 일을 하고 어려운 분들에게 손을 내미는 일을 하고 있는 게 지금 7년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게 너무나 묘한 일이라는 거예요. 신기한 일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 지구의 70억의 인구에 여러분과 저희가, 우리 귓전가족이 한마음 한뜻으로 나눔과 봉사 수행정진을 하면서 명상이란 컨텐츠를 통해서 만났잖아요. 봉사란 컨텐츠를 통해서 만났잖아요. 이게 얼마나 묘한 일입니까? 지금은 가족보다 더 여러분과 소통하고 봉사하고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는, 이거 너무 묘한 일 아닙니까? 당연한 일인가요? 저는 되게 묘한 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과 저는 적어볼까요? 진, 공, 묘, 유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진공묘유라는 거예요. 뭐 오늘 나온 김에 이거 한번 공부해 봅시다. 진공이라는 말, 참다운 공이에요. 한번 써보세요. 참다운 공. 진짜 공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짜 공이 아니라 진짜 백이 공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공이란 말이에요. 여러 가지 세상 모든 것들을 일체라고 표현합니다. 일체 또는 제법 또는 실상 이렇게 표현해요. 제법, 제행, 실상, 일체 이런 말들이 우리가 쓰죠. 일체가 모두, 제법이 모두, 제행이 모두, 실상이 모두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일체, 실상, 제법 이 모든 것들의 상을 여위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집착, 거기에 대한 마음가짐, 욕심을 여위인 마음. 그 마음이 진공이라는 표현을 해요. 참다운 공, 참다운 공. 어느 것에도 분별하지 않고 어느 것에서도 집착하지 않고 어느 것에도 욕심내지 않는 그 마음. 다만 인연생기, 인연 따라서 생겨나고 인연 따라서 사라지는 진리에 눈뜬 그 순간을 진공이라고 표현해요. 진공. 참된 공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뒤에 묘유라는 뜻은 뭐예요 또? 아무것도 없다, 뭐 공의 상태다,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다 이것이 아니라 묘유라는 것은 묘하게 존재한다라는 의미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참다운 공은 묘하게 존재한다 또는 묘하게 존재하는 것이 참다운 공이다 라는 말이에요. 묘하게 존재한다는 게 곧 연기법이라는 거예요. 연기법. 그러니까 나 하나로 실체로 존재하는 건 없다라는 거예요. 묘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있으면 자식이 있고 자식이 있으면 부모가 있는 거예요. 자식이 없는 사람은 부모라고 불리지 못해요. 자, 남편이 없는 분은 미혼인 거예요. 남편이 있는 분들은 기혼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사람이 걸어가면 행인이고 앉아있으면 그냥 앉아있는 사람이고 비가 오면 비 오는 날이고 맑은 날은 맑은 거예요. 날씨가 고정되어 있습니까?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날씨도 묘유인 거예요. 묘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제주도에 바람이 많이 부는데 바람도 묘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차를 타고 쭉 오니까 감귤밭에 감귤이 너무나 예쁘게 많이 열려 있었어요. 그 감귤이 내일 되면 똑같은 감귤일까요? 달라요.
햇볕의 일조량에 따라서 같은 나무에서 감귤이 자라더라도 작고 큰 거, 감귤 하나하나의 그 작은 흠, 그리고 빛깔, 그리고 무늬 똑같은 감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없어요. 그 나무도 작년과 똑같은 나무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매번 열리는 감귤도 똑같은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다가 태풍이 한번 불어보면 감귤이 다 날아가 버려요. 떨어져 버려요. 망해버려요. 농사가. 그 해의 날씨와 바람과 일조량과 공기의 흐름, 이 모든 제주의 온도에 따라서 감귤의 크기와 감귤의 빛깔, 감귤의 당도 모든 것이 다 달라요. 100년 전에도 달랐고 지금도 다를 뿐더러 앞으로의 100년도 다를 거예요. 이게 뭐다? 한마디로 묘한 일이라는 거예요. 인연법이라는 거예요. 태양에 따라서, 기온에 따라서, 일조량에 따라서, 바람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다 달라지는 묘한 일들이 일어나는 걸, 이걸 진공묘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체가 없는 거예요. 감귤 하나도 매년 매년 감귤의 맛이 조금씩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공이다라는 말은 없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비어져 있다라는 말도 아니에요. 공이란 말은 인연 따라서 맛있는 감귤이 되기도 하고, 인연 따라서 태풍 때문에 다 버리는 감귤이 되기도 하고, 인연 따라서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당도가 없을 수도 있고, 또 솎아주지 않으면 감귤이 너무 작아서 큰 감귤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 그래서 감귤밭을 관리하는 농부의 손짓과 발짓, 날씨의 흐름, 바람의 흐름, 그리고 거름을 잘 줬느냐에 따라서 또 감귤의 크기가 다를 수가 있어요. 이것이 다 어떻다? 묘한 일이라는 거예요. 규정된 것이 하나도 없구나. 너무나 묘한 일이구나. 그래서 이것을 진공묘유라고 표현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감귤밭에 감귤 한 나무도 그렇게 흘러가는데, 우리의 인생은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나고 부모를 만나고 가족을 만나고 친구를 만나고 세상의 직장 동료들을 만나고 인연 따라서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만나니 이 세상이 얼마나 묘하게 흘러갑니까? 그러니까 이 묘한 세상 속에서 참된 진리를 공부하는 것, 그리고 묘한 세상 속에서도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것, 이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가. 이것만 생각하면은 세상이 감사한 거예요, 그냥. 자꾸 나라는 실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진공묘유라는 말은 나라는 실체가 절대 없는 거예요. 나는 그냥 오온으로 이루어진 색수상행식으로 이루어진 그냥 하나의, 저는 채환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하나의 존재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묘함 속에서 우리가 지금 인연이 되어서 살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는 거, 우리가 서로 만난 것은 어떤 인연이다? 바랄희, 바랄망의 희망 인연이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가 간절하게 어느 시절 인연이든 여러분과 저희가 함께 간절히 무언가 바랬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 함께 나눔과 봉사, 수행정진을 해 나가고 있다. 그래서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희망 인연이다. 그래서 우리 도반분들 이렇게 인연돼서 만날 때는 아이고 희망 인연입니다, 인연입니다 이런 말을 자주 제가 써요. 여러분도 그렇게 만나는 분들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희망 인연입니다.